청문회에 이어 대전 MBC를 현장 방문한 더불어민주당은 이진숙 후보자의 법인 카드 사용 내역을 추가로 확보했다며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이 후보자가 와인 매장과 골프장 등에서 접대비 명목으로 월 한도 200여만 원의 2배가량 법인 카드를 쓰면서도 단 한 건의 증빙 자료도 남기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무 증빙도 없는 초과분을 한도와 무관한 접대비로 처리한 분식 행위도 확인했습니다. 단돈 10,000원이라도 증빙하지 못하면 업무상 배임입니다.
차량 유지용으로 수행기사가 쓴 법인 카드에선 무단 해외 여행 정황도 나왔다고 폭로했습니다. 해외 출장 기록이 없는 만큼 개인 여행에 관용차와 법인 카드를 쓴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법인카드 의혹과 함께 후보자의 역사관도 겨냥했습니다.
위안부입니까? 아니면 강제입니까? 아니면 자발적입니까?
논쟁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걸.
도대체 뭐가 논쟁적이라는 겁니까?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개별적인 사안입니까?
국민의힘은 자질과 능력을 검증하는 청문회가 명예훼손 인신공격성 발언으로 가득한 막장 수준만 드러냈다고 거듭 엄호했습니다. 법인카드 주요 사용 내역은 이미 제출했다며 방송 장악을 위한 폭주, 트집 잡기라고 깎아내렸습니다.
검증을 가장한 폭력에 가까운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송장악을 위한 민주당의 계획하에 이뤄지는 것이다.
여야는 내일 이진숙 후보자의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을 놓고 다시 격돌합니다. 채택이 무산되면 윤석열 대통령은 한 차례 더 재송부를 요청한 뒤 임명을 강행할 수 있는데, 야당은 오는 금요일 이 후보자를 다시 증인으로 불러 위법, 불법 행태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이 후보자가 사직서를 제출하기 전 한 달가량 무단 결근한 정황과 크리스마스를 끼고 무단 해외여행을 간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기한부터 부장, 국장의 결재까지 모두 2017년 11월에 끝난 서류에 적힌 이진숙 후보자의 결재일은 한 달이 지나고 해까지 바뀐 2018년 1월 2일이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인근서 법인카드가 결제된 후에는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 동안 행적이 사라졌습니다. 국회 당시 입출국 기록 제출을 거부하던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습니까? 그 기간 대전 MBC의 이 후보자 해외 출장 기록은 전혀 없습니다. 사표 내기 직전 월급까지 챙기면서 무단결근과 해외여행을 한 것입니까?
휴가였다고 해도 휴가날 법인카드와 관용차를 사적 이용한 자가당착, 업무상 배임입니다. 이 후보자는 청문 대상이 아닌 수사 대상입니다. 바닥 밑에 지하실 인사입니다. 극우적 사상, 편향된 언론관, 노조 탄압과 언론 장악 의도에 위법과 불법을 가리기 위해 계속되는 거짓말까지 이런 자에게 공직을 맡기는 게 맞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지속되는 부적격 인사 참사에 국민께 사죄하고 하루빨리 이진숙 후보자를 지명 철회하십시오.
결재 서류에 보면 11월 30일에 사장 이전까지 사인된 결재한 게 올라가 있어요. 근데 그 결재가 올라갔는데 한 달 내내 결재를 안 하다가 1월 2일에 합니다. 그거나 지금 말씀하신 그 운전기사의 그 법인카드 내역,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자주 썼던, 본인이 소지하던 공용카드, 법인카드를 12월 22일부터 1월 2일 사이에는 전혀 쓰지 않은 점, 이런 점을 미뤄볼 때 해외여행을 다녀왔다고 저희들은 판단을 합니다. 해외여행을 아니라고 주장할지는 모르겠으나 그 시점에 출장 간 기록도 없고요. 회사에 나온 기록도 없고 업무를 봤다는 어떤 기록도 없습니다. 해외여행을 갔던 인천공항에 놀러 다녀오셨던 회사 일을 하지 않고 월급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제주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제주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월 말까지 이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 제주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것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겠죠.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물자 지원 혹은 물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서 용돈 좀 챙겨줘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10-6819-3137 번호로 물자 지원 혹은 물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10-6819-3137 번호로 물자 지원 혹은 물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